안녕하십니까, 턱미디어 재훈입니다. 오늘 왜 이렇게 좀 괜찮지? 아, 홍대 나가야 되나 이거? 지금 집 밑에 차에 타고 있습니다. 왜 차에 탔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요즘 들어 영희를 제가 좀 많이 좀 갈궜잖아요. 좀 놀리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영희에게 특별하게 좀 포상을 해줄까 합니다. 사실 저희 채널의 정체성이 어떻게 보면 영희랑 저랑 알콩달콩하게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을 좀 보여드리는 그런 취지의 채널인데, 아, 너무 영희만 괴롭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영희에게 포상을 주겠습니다. 그 첫 번째 포상이 뭐냐? 제가 차로 갑자기 퇴근길에 서프라이즈로 한번 데리러 가볼게요. 그랬을 때 우리 영희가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뭔가 불안해할 것 같기도 하고, 재훈이 이 새끼가 뭘 잘못 먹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사실 충분히 그럴만합니다. 진짜로 오늘은 순수하게 포상을 좀 내리겠습니다. 정영이 너 진짜 남편 복은 있다. 좋아 죽겠지.
여보세요?
어디야? 끝났어?
아, 나 이제 나갈 거야.
아, 퇴근한다고?
어, 깜짝이야. 어.
뭐 걸어오게?
어,
나 여기 앞에 있어. 일로 와.
어디?
거기 사거리.
아, 거기 있다고?
어, 빨리 와.
그래?
응.
아.
좀 약간 목소리 갑자기 화색이 돋죠, 이놈의 새끼. 아주 오늘 행복에 겨워 죽게 해주겠어.
어, 추워. 왜 이렇게 추워? 와, 대박.
왔어?
어, 뭐야?
어.
뭐야?
아우, 귀엽다 우리 형이.
뭔데 왜 찍는데?
뭐야, 데리러 오니까 왜?
왜 찍어?
아?
왜 찍어?
아니 그냥 저 벨트매.
새끼 웬일로 데리러 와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네? 너 무슨 속셈이야 오늘?
어?
왜 갑자기 왔어? 말도 안 하고?
왜? 아니 오늘 날씨 왔는데 엄청 춥더라고 진짜로.
아, 진짜 춥다 오늘.
그래서 너 또 걸어오면서 고생할 생각에 오빠가 너 태우러 왔지.
왜 이렇게 염병을 떨지 또?
아니 밥은?
안 먹었지? 나 배고파.
그럼 우리 집에 가지 말고 뭐 밥 먹으러 갈까?
뭐야? 너 나한테 뭐 잘못했니? 너 도박했니?
<laughs> 또 뭐 그래?
너 뭐야? 왜 그러는데?
아니 그냥 또 차 돌려서 밥 먹자.
아, 말을 해 빨리. 왜 그러냐고.
그러면 어디 뭐 먹고 싶어 오늘?
왜 그러냐고. 일단 이유를 얘기해봐.
아니 뭐 먹고 싶냐고 얘기를 해봐. 오늘 뭐 금액에 상관없이 얘기해봐.
금액에 상관없이? 그럼 뭐 신라호텔 가야 되나?
오빠랑 그거보다는 조금 신라호텔 <coughs> 갈 수 있는데 너무 멀잖아. 그리고 거기 예약 안 하면 못 가.
네가 언제부터 내 삶에 대해서 신경을 썼는데? 내 고달픈 삶에 대해서.
먹는 거
맛있는 거야 좋아하지. 근데 그거 하루 이틀. 왜 웃어?
뭘 웃어?
저기 표정이 지금 구라칠 때 그 표정이네.
아예 얼굴 마사지 한 거야. 아니 왜 그럼 뭐 집에 가?
아니요.
아니 뭐 먹고 싶은데 얘기해봐.
그러면 그 아웃백?
오랜만에 또 스테이크 썰고 또 부시맨 브레드 막 왕! 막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먹고 싶어?
어떡해. 먹고 싶지?
사줄게.
잘못됐네.
뭘?
확실히 이거.
뭐를?
이건 아니네. 뭔가 너
사랑해. 아.
확실히 잘못됐다 이거.
<laughs>
너 진짜 도박했니?
아, 도착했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왜?
내리지 마.
내리지 말라고?
어. 내리시죠, 아가씨.
왜 이래?
아, 내려.
이 새끼.
아, 왜? 아니.
확실히 뭔가 있어. 근데 내가 맞출 거야.
아, 내려, 내려.
너 뭔가 잘못됐어 지금. 너 무슨 최수종 되고 싶은 거니? 갑자기 이제 와가지고 이미지 관리를 한다고? 이제 와서? 갑자기 자기 이미지를 만들어 간다고? 갑자기 이제 와서? 이미 늦었어.
미안, 미안.
야, 이미 늦었다고.
네? 네, 네.
뭐야? 나 여기 다쳤잖아 오늘 아까. 여기 합봉이가 여기 발로 쳐.
어이구야. 영희야, 가자. 밥은 시원하게 먹어. 아, 왜 그래?
나 계산 안 해 진짜로.
아, 알았어. 어, 웨이팅인가? 이거 하나 사줄까? 이거 귀엽다.
귀엽네. 이거 나중에 추운 데가 좀 큰데 근데? 어때?
아, 귀여운데? 사줄게, 사줄게.
왜 그래? 이거 좀 나 좀 마음에 드는데?
어, 사줄게, 사줄게. 어, 사줄게.
얼만 줄 알고 가격도 안 보고 사준다고 그러냐?
29,900원 아까 봤는데?
아, 봤어? <laughs>
아, 이거구나.
귀여워. 귀여워.
별로 안 따뜻한데, 이건?
너 진짜 왜 그래? 뭐야? 어디서 머리를 맞았나?
아, 예.
웬일로 웨이팅까지 기다려주고. 원래 오빠 안 기다려줘도 내가 진짜 먹고 싶은 거 있어도 오빠 웨이팅 있으면 안 돼.
먹자, 좀 시원하게. 들어, 들어.
왜 그러냐고.
좋아 죽네, 좋아 죽어. 많이 먹어, 영희야.
알러지 검사했는데 나오지도 않는 알러지가.
아, 영희야, 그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시켜.
아, 너무 비싸잖아.
가격 생각하지 마.
원래 투움바 안 좋아하잖아.
아, 어?
원래 오빠가 투움바
아, 오늘은 먹지. 나 좋아해, 오늘은. 너가 좋아하는 거 오늘 나 다 좋아할 거야.
이 새끼 왜 이래 오늘? 너 로또 됐니?
어?
로또 됐니?
나는 너 만나고 내 인생이 로또야.
그거 튀는 거 아니야? 어차피 오빠 그 옷은 내가 가지고 있어.
영희야, 행복해?
행복하지. 그냥 즐거운 거지.
여행이나 갈래?
무슨 여행?
강릉.
왜 그래 진짜로.
예약해놨어. 12월 달에. 네 이름으로.
너 진짜 미쳤니? 왜 그래?
이건 뭔데 이게 비닐봉지에 도시락 김치 쌀 때 이렇게 싸가는 거야. 영희야, 내가 잘라줄게. 넌 가만히 있어.
그래. 뼈 갖다가 때려버린다.
귀엽네. 영희야, 오늘 행복했어?
조금? 사람이 항상 중요한 게 꾸준함. 그게 중요한 거거든.
너 왜 이렇게 가슴 파진 옷을 입었어?
커진 옷을 입었다. 나 가슴 커 보여?
아니, 가슴 파진 옷.
뭔 상관인데.
아, 영희야.
아, 또 이상한 소리 하려고 그러지 지금.
뭐? 뭔 소리?
뭔데? 뭐 밝히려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배불러?
응.
디저트 배는 좀 남아있어?
디저트 사올걸.
영희야.
뭔데?
아, 열어봐.
혹시 반지 뭐 이런 건 아니겠지? 반지인가? 프로포즈인가 지금?
아니, 열어봐. 무슨 반지를 얘기해.
아, 껴줘 반지면.
아, 빨리 좀 열어봐봐.
목걸이야?
아, 열어봐.
아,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야 진짜. 너 이제 정신 차렸구나. 이거 언제 사왔는데?
아니, 먹어. 너 디저트도 좋아하잖아.
야, 재훈아. 네가 정신을 차리는 날이 나는 올 줄 알았어 언젠가는.
어떻게 행복해? 어, 영희야, 여기.
진짜 왜 저래? 너 뭐냐고. 너 도박했어 진짜로?
오늘 행복해?
응.
<laughs> 아, 이제 쉬어라.
내 전화기 어디 갔어? 그래서 댓글 봐야지. 요즘에 나 예쁘단 댓글이 좀 많아졌더라고. 좀 꾸준하게 여러분 많이 달아주세요.
왜
저 예뻐졌다고.
이렇게 네가 좋아하는 댓글만 자꾸.
저 귀엽다고. 저 거기에만 좋아요 누르고 다니거든 난. 내 칭찬만 난 좋아요.
아우, 이 언론 탄압범. 영희야, 좀 쉬어.
고마워. 어, 진짜 끝이야 이렇게?
어.
왜 저래 진짜. 어떡해 너. 빤스 벗고 그냥.